글자에 집착하지 말아라. 글자가 나타내고자 하는 그 의미, 손가락을 보지 말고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보자. 이것이 모든 교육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12운성이 대단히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팔자는 천간과 지지로 되어 있고 모든 팔자나 운의 흐름도 전부 다 천간과 지지입니다. 2026년은 병오년이다. 이런 식으로 천간과 지지가 같이 옵니다. 이렇게 같이 돌아다니니까 천간과 지지의 관계, 이것을 뭐라고 하냐? 그거를 12운성이라고 한다 그 말이죠. 여기 갑목 밑에 뭐가 있다겠습니까? 신금이 있죠. 그럼 이쪽 대편에는 경금 밑에 뭐가 있냐면 을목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여기 병화 밑에 뭐가 있냐면 계수가 있죠. 계수가. 그 다음에 여기는 임수 밑에가 정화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모르니까 수많은 여러 가지 잡설들이 이제 등장을 한다고 이제 했죠. 12운성에 대한 설명이 12신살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이제 기존에는 이래도 답이 안 나오고 저래도 답이 안 나오니까, 조금 전에 설명한 그거를 모르니까 답이 안 나오니까 대운은 보통 10년씩 가는 운을 이제 말하는데, 대운에서 예를 들면 병자가 왔다. 그러면 이 병을 10년이니까 5로 쪼개고 여기도 5로 쪼갠다. 또 어떤 사람은 천간은 7로 보고 지지는 뭐 3으로 본다. 이렇게 엉뚱한 궤변들을 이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간과 지지, 올해가 을사년이다. 그러면 을사년이 오는 거지. 을목이 뭐 6개월, 사는 그 뒤에 6개월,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이런 엉뚱한 소리가 왜 나오냐? 왜 나오냐? 다시 또 설명을 하자면 갑목 밑에 신금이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경금 밑에 뭐가 있습니까? 을목이 있죠. 지금 몇 번 들으면 이미 다 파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 다음 병화 속에는 계수가 있고, 그 다음 임수 속에는 정화가 있다. 이거는 앞으로 끝페이지까지 매시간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도 지금 몇 번째 하는 거죠. 이 음간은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무시를 하고 모르고 그런 거죠. 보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과 같은 것이다. 이 신금이란 거는 어린 아이가 성장을 하면 그 속에 뼈도, 그래서 신금이란 거는 단단하고 질깁니다. 나무가 성장하면 속에 무슨 단단한 칡이 성장을 하면 나중에 칡이 질겨지죠. 그런 것이 이제 신금입니다. 여름철에 이 계수란 거는 습도입니다. 습기.
보이지가 않는 거죠. 습기. 여름철에는 이 계수 때문에 대기 속에 보이지 않는 물들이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나뭇잎은 시들지가 않습니다. 그 속에 계수가 가득 있는데 보이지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가을철에 나무를 보면 껍데기가 아주 거칠죠. 사람도 이제 중년이 돼가고 노년으로 가면 피부가 거칠어집니다. 거친 피부. 근데 그 속은 아주 또 울먹 부드러워 가지고 골다공증처럼 충격이 가해지면 그대로 끊어집니다. 어린아이들은 넘어져도 금방 일어나죠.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속에 신금이 있으니까. 근데 중년 이후는 속에 이 부드러운 울목 있어가지고 속이 텅 비어 있습니다. 골다공증, 석회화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을에 톱으로 나무를 베는 거지 봄에는 벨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톱날이 나가는 거죠. 이 신금 때문에. 그 다음에 겨울철에는 껍데기는 엄청나게 춥죠. 근데 그 속에는 이 정화, 불이 뜨겁게 있습니다. 마그마처럼. 그래서 이 설명도 제가 자주 하는데 사람의 체온은 36.5도입니다. 근데 여름에는 밖에 온도가 엄청나게 높죠. 밖에 온도가 36.5도를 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온은 36.5도죠. 속에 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우리 뱃속은 몹시 차다. 근데 겨울철에는 밖에 온도가 영하로 내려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체온은 36.5도다. 속에 뜨겁다. 그래서 겨울철에 우리의 뱃속은 몹시 뜨겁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음을 항상 잘 읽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12운성인데 12운성도 집중적으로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 새로운 12운성 표, 기존의 12운성 표는 틀려 있습니다. 왜 틀려 있냐? 갑목과 을목을 구분하지 못하고 똑같이 이것들은 봄에 강하고 경금과 신금을 구분하지 못하니까 이것들은 가을에 강하고 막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존 12운성 표를 제대로 쓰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죠. 어떤 사람들은 양간만 쓰지 음간은 쓰지 말아라 뭐 이렇게 한 사람도 있고, 적천수 같은 책에서도 뭐 12운성 이거는 별로 믿을 것이 못 된다 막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죠. 12운성과 12신살이란 거는. 그래서 자세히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12운성 표, 음간과 양간을 구분한 새로운 12운성 표가 있고, 새로운 해석이 있고, 오행 기준 12운성, 천간 기준으로 12운성, 지지 기준으로 12운성, 각 지지에서 본 12운성을 쭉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육십갑자가 나와 있습니다.